이거 실화냐?
러시아에 가서
시원하게 싸우고 오겠습니다.
아시아의 최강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자!
열심히 준비한 것 같습니다.
예.
축구팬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사랑스러워.
네, 차범근 감독님부터 네 먼저 대한민국 골의 레전드죠. 다 같이 한번.
자랑스럽습니다. 뭐 어떤 말을 해도 정말 부끄럽지 않습니다. 여기 이 선수는 저의 기록을 모조리 지금 바꿔치우고 있고요.
활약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선수는 룸메이트였잖아요.
일단 잠이 되게 많고, 네, 방이 항상 어두워요. 잠을 많이 주무셔가지고. 네.
일단은 뭐 말 잘 안 듣는 후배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후배지만 말 안 듣고 또 지금도 많이 어리지만.
지하철 이청용 선수를 빼면 여기 계신 모든 선수들이 월드컵 첫 출전인데 첫 출전의 소감을 5글자로 한번.
이거 실화냐?
5글자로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남아공 이상.
독일 축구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매주 월드컵.
매주 월드컵.
네, 이번엔 두 분과 또 긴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기성용 선수요. 지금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대한민국의 캡틴이죠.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선장입니다. 신태용 감독.
이번 월드컵을 앞두고 통쾌한 반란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예고를 하셨거든요. 저희 어떤 모습 기대하면 좋을까요?
일단 우리 팬들이나 죽음의 조에 있다고 해서 많이 이제 걱정들 하시는 분들이 뭐 3전 전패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걱정들 하시는데 우리 월드컵 23인 월드컵 전사들이 소외된 전부터 우리가 통쾌한 반란을 일으켜서 일성을 거둠으로써 우리 팬들이 환호하지 않을까.
네, 지금 뒤편에 우리 선수들이 유니폼을 입고 나왔어요.
기성용 선수에게 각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선수들이 국민들의 또 응원에 꼭 보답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꼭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금 저희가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만큼 대한민국 국민분들도 저희를 절대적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분명히 월드컵에서 뭐 최선을 다하는 모습, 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국민들이 월드컵을 보면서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